나도 잘 몰라.
아니, 아예 그냥 진짜 아예 그냥 막기가 아예 힘들어요.
나도 잘 몰라.
저분도 되게 잘하시고 이분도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.
난 게스트 나와가지고.
아, 형 여기 팀 아니에요?
팀은 아니야.
원래 옛날에 팀이라 하지 않았어요?
다른 팀. 옛날에 뛰었던 사람들이 여기 많이 있어.
저기 회장님 선수 출신이죠. 저분이 회장이시죠?
여자친구 뭐하고?
여자친구요? 여자친구 쉬고 있어요.
뭐 안 만났어?
아니, 여태까지 같이 있다가.
아,
아, 진짜 힘들다. 그때 십정동에 왔던 그 슈터 있잖아요. 클레이 탐슨 같이 쏘던 사람.
응.
그 사람 25이래.
선출이라며.
와, 근데 뭐 유명하다던데요?
유명해?
하모니 비전에서 그 형 얘기 나오더니 갑자기 개 잘한다고 그 사람.
어디 팀인데?
팀 엄청 좋았다던데요?
아, 지금 현역이라고? 현역 선출?
그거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선수라고 그냥 선수 출신이라니까 뭐 선출이었죠.
와, 그 정도까지는 아니던데.
아니 저도 근데 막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근데 다시 그냥 돌이켜 보면 쐈던 건 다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.
어, 무슨 소리야. 우리가 수비를 아예 안 했잖아, 앞에서. 준하가 수비를 아예 안 나갔잖아. 야, 그 정도 니도 넣잖아. 그렇게 놔주면.
아, 저는 제 신세대에 자부심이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 정도 놔주면 넣잖아.
아니 넣죠. 저는 넣는데 걔는 선수니까 넣어야죠.
그러니까
저는 일반인이니까 넣으면 우아한데 걔는 이제 당연한 거죠.
그런 게 어딨어. 선수 중에서도 슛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형 근데 180대 180 안 되는데 선수였으면 무조건 다 슛 있지 않을까요?
아니야, 많아.
180 안 되는데 슛 없는 사람이
그 수비만 하잖아, 수비만. 가드 수비만.
본 적이 아직 없어가지고. 근데 저 이번에 7명 나가는 건 확실하죠?
어,
아, 6명일까봐.
돈 다 냈어.
여기서 할게요.
수비를 잘하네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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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힘 줄게요. 어우.
34번 몸이 진짜 좋네. 씨, 어깨가 진짜 장난 아니다.
그 정수영님이라는 분이 세 명을, 두 명을 데려오는 거죠?
맞아, 맞아.
형이 두 명 데려가는 거.
내가 세 명 데려가는 거지.
형이 세 명, 세 명, 아, 형이 세 명. 정수영이 두 명. 형 팀 이름 뭐예요? 아, 저희 좀 재밌는 걸로 해서 나오잖아요.
몰라, 뭐라고 했을 텐데. 아, 신경 안 써가지고.
아, 팀 이름 정했어요, 이미?
아니, 내가 신청 안 했어, 그거를. 뭐라 했대?
유니폼은요?
유니폼 조끼?
형 7개 없잖아요.
여기 있어.
딱 7개예요?
8개 있어.
아, 8개예요, 이제?
1번부터 8번까지.
아, 사실 대회 나가면은 좀 이번에 좀 여유롭게 좀 즐기면서 하고 싶은데 7명이면
왜?
아, 뭔가 지금 느낌이 안 좋아요. 아, 저번에 5명 나가가지고
7명이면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교체하면서?
이번에 아, 좀 뭔가 힘든 대회가 될 것 같아요.
왜, 체력적으로? 체력적으로.
아니요, 체력적 말고 저 정수영님이랑 한번 해본 적 있거든요. 기억이 나요. 그 키 좀 크고. 네? 아, 이런 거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저 월클이랑 막 그런 사람들이랑 하면 긴장하는 것 같아요.
아, 니가 긴장한다고?
예, 뭔가 플레이적으로 안 맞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이랑 하면은 그 마음에
어. 아, 뭐, 6부라니까. 왜 자꾸 그러냐. 6부야, 6부.
아, 여기 정수영님은 월클이잖아요.
아니, 아니, 6부 대회라고, 대회가.
아, 육부가 육부고 이게 아니라 같은 팀이 월클이 있으면 잘한다는 거예요.
아니, 무슨 의미가 있어, 6부 대회인데.
잘할 것 같은데. 스매시 나온대요. 형. 스매시가 잘해요, 근데.
아니, 모르겠어. 6부라고. 디비전 6이야, 6. 그럼 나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, 그래서.
왜요?
<laughs>
그냥 저희도 좀 빡센 대회 나중에 한번 나가시죠. 준환이.
네가 엔드로 와야 돼. 엔드로 와야 빡센 나가지.
아, 왠지 형 명예 회원이죠.